봄115 대도란 무엇인가? 봄115 대도란 무엇인가? 대도란 음이 양을 이겨 음이 정권을 잡은 다음 음이 양에게 음덕을 베풀어 내적 외적으로 음양이 상생하도록 협치하고 연정함입니다. 선천의 시대에서는 암흑의 하늘이 주도하는 좌뇌본위 생각위주의 정권으로 양인 생각이 음인 감각을 누르고 양이 억음존양하는 정권을 수립하여 개인이나 국가를 통치하는 권위주의 정권으로 생각의 속성은 이원성인지라 긍정과 부정이라는 두 가지 견해가 맞서 대립갈등 투쟁하며 사는 상대성을 연출하는 상극의 삶 속에 선입관 고정관념으로 기득권을 유지하려는 데서 보수적이고 권위주의적인 좌뇌 정권이 들어서서 극심한 빈부의 격차로 계층을 분열시키고 후천의 시대에서는 광명의 하늘이 주도하는 음이며 우뇌인 감각의 구심력이 양이며 좌뇌인 생각의 원심력을 이기고 음의 정권, 우뇌 정권이 들어서면 음덕을 발하여 패배한 양을 억압하지 않고 다시 살려 감각과 더불어 생각을 함께 부리고 쓰는 음양상생의 정권인 진보적인 공화정권으로 인간의 존엄과 위대성을 각성한 정신의 개벽으로 진보와 보수가 협치하고 연정하여 빈부귀천으로 사람을 차별하지 않는 대평등의 인간과 사회, 태평성대를 건설하여 건강한 신체와 건전한 정신의 소유자로서 만물의 영장답게 물질의 풍요를 누리는 가운데 자유평화 행복을 누리는 지상낙원을 이룩하기 위해 내적 외적으로 인간이 나아가야 할 큰 길이야말로 대도라고 할 것입니다. 봄115 대도란 무엇인가? 봄115 대도란 무엇인가? 대도란 음이 양을 이겨 음이 정권을 잡은 다음 음이 양에게 음덕을 베풀어 내적 외적으로 음양이 상생하도록 협치하고 연정함입니다. 선천의 시대에서는 암흑의 하늘이 주도하는 좌뇌본위 생각위주의 정권으로 양인 생각이 음인 감각을 누르고 양이 억음존양하는 정권을 수립하여 개인이나 국가를 통치하는 권위주의 정권으로 생각의 속성은 이원성인지라 긍정과 부정이라는 두 가지 견해가 맞서 대립갈등 투쟁하며 사는 상대성을 연출하는 상극의 삶 속에 선입관 고정관념으로 기득권을 유지하려는 데서 보수적이고 권위주의적인 좌뇌 정권이 들어서서 극심한 빈부의 격차로 계층을 분열시키고 후천의 시대에서는 광명의 하늘이 주도하는 음이며 우뇌인 감각의 구심력이 양이며 좌뇌인 생각의 원심력을 이기고 음의 정권, 우뇌 정권이 들어서면 음덕을 발하여 패배한 양을 억압하지 않고 다시 살려 감각과 더불어 생각을 함께 부리고 쓰는 음양상생의 정권인 진보적인 공화정권으로 인간의 존엄과 위대성을 각성한 정신의 개벽으로 진보와 보수가 협치하고 연정하여 빈부귀천으로 사람을 차별하지 않는 대평등의 인간과 사회, 태평성대를 건설하여 건강한 신체와 건전한 정신의 소유자로서 만물의 영장답게 물질의 풍요를 누리는 가운데 자유평화 행복을 누리는 지상낙원을 이룩하기 위해 내적 외적으로 인간이 나아가야 할 큰 길이야말로 대도라고 할 것입니다.
봄115 대도란 무엇인가? 봄115 대도란 무엇인가? 대도란 음이 양을 이겨 음이 정권을 잡은 다음 음이 양에게 음덕을 베풀어 내적 외적으로 음양이 상생하도록 협치하고 연정함입니다. 선천의 시대에서는 암흑의 하늘이 주도하는 좌뇌본위 생각위주의 정권으로 양인 생각이 음인 감각을 누르고 양이 억음존양하는 정권을 수립하여 개인이나 국가를 통치하는 권위주의 정권으로 생각의 속성은 이원성인지라 긍정과 부정이라는 두 가지 견해가 맞서 대립갈등 투쟁하며 사는 상대성을 연출하는 상극의 삶 속에 선입관 고정관념으로 기득권을 유지하려는 데서 보수적이고 권위주의적인 좌뇌 정권이 들어서서 극심한 빈부의 격차로 계층을 분열시키고 후천의 시대에서는 광명의 하늘이 주도하는 음이며 우뇌인 감각의 구심력이 양이며 좌뇌인 생각의 원심력을 이기고 음의 정권, 우뇌 정권이 들어서면 음덕을 발하여 패배한 양을 억압하지 않고 다시 살려 감각과 더불어 생각을 함께 부리고 쓰는 음양상생의 정권인 진보적인 공화정권으로 인간의 존엄과 위대성을 각성한 정신의 개벽으로 진보와 보수가 협치하고 연정하여 빈부귀천으로 사람을 차별하지 않는 대평등의 인간과 사회, 태평성대를 건설하여 건강한 신체와 건전한 정신의 소유자로서 만물의 영장답게 물질의 풍요를 누리는 가운데 자유평화 행복을 누리는 지상낙원을 이룩하기 위해 내적 외적으로 인간이 나아가야 할 큰 길이야말로 대도라고 할 것입니다.